오케이, 그래도 자리 그나마 낫다. 주변에 적 없지. 오케이. 천천히 그러면은 우선 가볼게요. 우선 C지역 천천히 먹으면서 약간 솔로 플레이 위주로 보여드릴게요. 솔로 플레이 위주로. 우선 점령은 이 미니맵 보면은 ABC라고 있거든요. 자, ABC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가까이 되면은 이렇게 점령할 수가 있어요. 램 요구량은 조금 높아요. 램이 8기가 돼야 돼요. 그래야 좀 무리 없이 되고요. 그래픽은 450 이상 해야지 편하게 돌아갑니다. 여기 있죠? 한 마리 있었는데? 여기 있다. 반짝반짝. 한 마리 있거든요, 여기. 예, 한 마리 있죠, 지금. 여기 있다. 어딨어? 아, 지금, 아, 인필이야, 지금. 하필이면 여기 한 명 있는 게 인필이라서. 아, 어딨어? 이렇게 적팀이 한 명 있으면은 점령이 안 돼요. 적팀을 한 명 잡기 전까지. 근데 은신이라서 얘가 숨어있어, 지금. 여기 있나? 여기 있다. 갔다. 자, 옵니다. 100%. 이러면은 와요, 그냥. 자, 그리고 B지역으로 이동하면서 한 명씩 한 명씩 잡아볼게요. 이거는 맵 개 넓어요. 이거 걸어서는 맵 끝에서 끝까지 12시간 걸려요. 2000명이 동시에 전투할 수 있죠. 저 게릴라성으로 한번 가볼게요. 집중해야 되네. 500 오늘이에요. 오픈 베타 오늘이에요. 아, C지역에 한 명 있어, 자꾸. 어디야? 저기 있다. 아! 저기 있죠? 한 마리 잡아주고. 한 마리 지금 자꾸 노리거든요, 저? 아니, 어디서 쏘는지 안 보여.
위치 파악이 안 되니까 여기 없고. 봐봐, 어디 쏘고 있거든 지금? 이게 위치 파악을 못하면은 엄폐물 이용해서 계속 든. 스나? 알았어, 스나 보여줄게. 저기 있다. 뒤졌다 넌. 걸렸다. 여기 있다. 아, 어디야? 한 명 더 있어. 아, 졸라 짜증나. 이 가만히 있으면 우선 피는 차요. 맞네. 아, 진짜. 여기 있네. 아, 스나 개빡침. 스나 개빡. 우선은 여러분들이 스나 보고 싶다고 하니까 스나 한번 보여줄게요. 우선 전장으로 갈만한 곳이 여기가 졸라게 빡세거든요. 여기 빡센 곳으로 이런 빡센 곳으로 가요 보여줄게요. TI가 제일 빡세니까. 그래, 스나로 보여줄게. 근데 스나는 좀 어려워. 나 스나도 내가 어려워서 안 하는 게 스나라서. 아, 잠깐만. 아, 옆구리! 옆구리! 스나 같은 경우는 여기 전투지역? 딱 이 아래? 여기 가운데 쪽이 제일 무난하고요. 이런 건물 지역에서는 스나가 좀 안 좋아요. 건물 지역. 건물 지역은 약간 엄폐물이 없어서 딱 스나가 자리 잡을 만한 곳이 딱 이런 곳? 이런 곳이 진짜 괜찮아요. 딱 이런 곳? 딱 이런 곳이.
녀석들을 벼랑 끝까지 몰아넣었다.
아, 한 대 맞았는데. 아, 한 대 맞았는데. 저 있죠? 잡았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스나 플레이 해야 돼요. 스나는. 저기 두 명 있죠? 저기도. 지금 방금 저기 있죠? 맞죠?
아우, 얘 뭐야? 아씨. 아무튼 스나 플레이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는데 졸라게 어려워요. 네. 스나 플레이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 네, 저는 스나는 도저히 못 해먹기 때문에 저는 단순하게 개 돌격할 수 있는 Heavy Assault가 제 취향이에요. 네, 그래서 Heavy Assault 위주로 우선 보여드릴게요. Heavy Assault는 매우 간단합니다. 어떤 식으로 하냐면은 간단해요. Heavy Assault 간단해요. 그냥 보이면 쏘고 잡고 끝이야. 이게 보이면 쏘고 잡고.
내가 치료할 수 있다.
수류탄 한번 던져주고, 수류탄은 G 버튼입니다. 잡아주고, 아우. 뒤에서 힐 있죠? 이러면 바로 살아나죠. 살려줘. 그렇지.
내가 치료할 수 있다.
총 갈고 스쿼드 초대, 뭐 딱히 받을 생각도 없는데 그냥 받아줘. 이거는 근처에 아마도 그게 있을 거예요. 그 Thunderer. 애들이 계속 이렇게 튀어나오는 경우는 딱 두 가지거든요. 근처에 Thunderer가 있는 거예요. 근처에 Thunderer가. 그래서 Thunderer를 터트려주는 게 가장 중요하고.
적군 맥스 발견.
아, 어디야. 안 보일 때는 무조건 나무 뒤나 이렇게 숨으시면 돼요. 네. 안 보일 땐 무조건 나무 뒤에 숨으세요. 네, 이런 곳. 그리고 한번 숨 고르시고요.
메딕입니다.
이응, 이응, 이응.
치료해드릴게요.
저 있죠? 아, 잠깐만요. 이거는 좀 안 좋을 것 같아요. 다 둘러싸였는데?
적군 헤비.
저기 있다. 맞네? 남자 메딕.
어디 쏘는 거야?
아, 잠깐, 아, 같은, 아, 저기요? <laughs> 아, 이거 잡고 죽이는 거 보니까 시청자분이신가 보네. 잡고 죽이는 거 보니까 시청자분인가 보네. 자, 이거는, 자, 반대쪽으로 도신 다음에 맞춰주고, 잡았어, 이거. 오케이, 깼죠? 이거는 탑승. 피가 없으니까 탑승해서 그죠.
소수로 한번 끌고 가볼까? 여기 있다. 소수로 갈게요, 그냥. 알칼리부두면은, 알칼리부두가 어디지? 인다르 알칼리부두가, 아, 위쪽이네요. 위쪽 진영, 여기. 딴 곳으로 움직여보죠. 전 오늘 첫 오픈이니까 약간 솔로 플레이 위주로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솔로 플레이 위주로.
여기 탄약을 가져왔다.
아, 다 졸라게 많네. 진짜 사람 졸라 많다 진짜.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를 insert 버튼을 누르시면은 자동으로 스쿼드 가입이 돼요. 이렇게 insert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자동으로 스쿼드 가입이 되거든요. 네, 스쿼드 가입이 돼가지고, 잠시만요. 여긴 사람이 좀 없으니까 스쿼드 좀 많은 곳으로 갈게요. 여기는 에사미르 쪽이고, 여기도 아니고, 좀 사람 많은 곳 없나? 스쿼드 좀 가까운 곳의 스쿼드가 여기밖에 없네요.
제 지금
다크아마 이쪽밖에 없네요. 이렇게 가죠. 오랜만에 탱크나 한번 몰아볼까? 갤럭시네. 라이트닝. 오랜만에 라이트닝 한번 뽑아보죠. 그리고 맵 한번 보고 어디 쪽으로 갈 건지 한번 보자. 어디로 갈래? 건설 현장 가긴 좀 힘들고. 바이오랩까지 끌고 가야겠는데? 바이오랩까지 끌고 가죠. 나는 기원 저분, 네, 그거네요. Hi. 자, 우선 움직이죠. 지금 현재 싸우고 있는 지역 같은 경우는 이렇게 N을 눌러보시면은, 이렇게 N을 누르잖아요? N을 누르면 여기 번쩍번쩍 거리는 곳 있잖아요. 이렇게 번쩍번쩍. 그런 곳이 주로 싸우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이쪽으로 가는 게 제일 무난하다는 거죠, 지금은. 그러니까 그쪽으로 움직여주시고요. 네, 맵을 H 누르면 이렇게 크게 볼 수도 있고요. 자, 움직이죠. 아, 잠깐만. 아, 삑사리야. 운전 삑사리. 미안. 운전 삑사리. H 닌자. 야, 졸라 많은데? 졸라 많은데? 가자. 썬더 하나 있다. 이거 하나 터트려주고, 우선.
아, 내려야겠다. 이거 뒤지겠다. 농담 아니고. 농담 안 하고 뒤지겠다. 여기서 숨고. 잠깐만, 이거는 졸라 많은데? 우선 이쪽에서 <laughs> 완전 적진으로 가주면은 이렇게 돼요. 그냥. 그래서 여기서 이제 어우씨. 아이. 아, 빗나갔어! 맞았는데?
네가 누구인지 한번 보여줘!
그쵸. 옆치기. 까꿍. 네. <laughs> 네, 꿀잼 허니잼. 꿀잼 허니잼 암살잼. 너무 많은데, 저기. 잡아주고. 이게 원거리 이상은 좀 맞추기 힘들어요. 아, 못 잡았어. 대포? 저 대포는 이제 탱크 같은 경우는 대포로 한 4발은 맞춰야 깨져요. 네, 4발은 맞춰야 깨집니다, 저거. 나한테 온다.
이 시설을 적의 손에 떨어지게 해서는 안 된다!
깰 것 같은데? 한 대만 더. 이거는 얘부터 잡고 꺼져. 이건 내 거야, 이 개자식아! 이거 이제 내 거다. 한 대만 더! 안 돼! 깨고 가자, 깨고 가자. 깨고 가자. 야, 이 새끼야! 오케이. 깼어. 개이득이야.
시설을 잃었다. 일단 물러나서 전열을 가다듬자.
됐어. 오케이. 좋았어. 목숨을 바쳐. 저것을 깼. 까꿍. 여기 이쪽, 이쪽, 이쪽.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이게 이겼어, 이겼어요. 오케이. <laughs> 땅굴쟁이. 잡았죠? 아, 탄창이 없어서 이제.
발전기가 복구되었습니다.
탄창이 없어서 이제.
SCU가 복구되었습니다.
테란이 근데, 뭐지?
발전기가 복구되었습니다.
탄창이 많은 편인데도, 더 이상의 탄창이 없어서, 암살 위주로 가야겠네요. 여기다. 여기 있죠? 지금 방금 흐릿흐릿한 거 보였잖아요. 이게 infiltrator 능력이에요. 저 은신. 지금 위치가 이제 보여가지고 애들이 저 잡으려고 오죠. 하죠, 이제 애들이 이제. 아마 여기로 올 거예요, 100%. Hi? 아, light assault네요. 엔지니어였으면 좋았을 텐데. 총알이 있어야 돼. 총알만 있으면 되는데.
잠깐, 이쪽이 좀 뭔가 이상한데? 여기 한 마리. 진짜, 아! 어우, yes? 총알이 없어요. 자, 이런, 아팡. 아, 이럴 때는 I를 누르세요, 여러분들. 대탈출. 네, 빠이빠이. I 누르시면은 탈출입니다. 네, 전장으로 바로 투입이죠. 네, 총알도 이제, 네, 이런 식으로. 네, 아, 근데 아까 그 지역이야. 아까 그 지역이네요. 똑같은 지역. 네, 서바 범람 보급소라고. 우선은 올라가죠. 비행기 능력치는 테란이 제일 좋나요? 글쎄요. 비행기는 솔직히 말해서 비행기는 진짜 웬만한 진짜 중고수급 유저 아니면 못 몰아요. 난이도 개어려워요, 그거. 비행기. 저도 엄두도 못 내고요. 솔직히 말해서. 잡았고 헤드샷으로 잡았네. 졸라 많다, 저거. 답이 없는데? 공중전이다. 여기. 도와줄 수가 없는데? 이쪽? 아, 졸라 아깝다. 라곤 기능이 아직 없어서. 라곤 기능이 있으려면, 딱이죠. 저런 거 깨먹기가 진짜 좋아요. 이런 거 깨드세요, 이런 거. 근데 총알이 한 발이 부족할 것 같은데? 한 발만 더 있으면 이거 깨지는데. 안 깨질 것 같은데? 두 발로 깨질라나? 한 발 남았는데? 깨질라나? 아, 안 돼! 안 깨져! 이제 깰 방법이 없어요. 존망. 여기 있다. 한 마리. 잡자. 한 마리 여기 있다. 까꿍. 헐, 날라갔네? 날라가셨네? 아, 저걸 못 잡나? 수류탄으로 한번 노려볼까? 수류탄 맞나? 수류탄! 믿는다! 수류탄으로 근데 안 부셔질 것 같은데?
저거 누구 거지? 야, 일로와. 야야야, 니거 일로와봐. 탱크. 야, 탱크 일로와봐. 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군 사격.
여기 이걸 노려 병 뚜껑아! 그렇지! 됐어요. 오케이. 자, 탱크 저리가. 필요없어, 니거. 아, 아깝다. 네. 이게 총으로 안 부셔져요, 저런 거는. 저런 건 총으로 안 부셔지기 때문에 이렇게 탱크 하나가 무조건 있어야 돼요. 아니면 Heavy Assault 총알이 전체적으로 다 있던가? 이런 곳 좋죠, 이런 곳. 벤선 건설 현장. 이런 곳이 진짜 좋아요. 이런 곳은, 이런 건 역시나 맥스죠. 맥스가 개꿀. 자, 이제 맥스의 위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맥스가 개 좋습니다, 이런 곳은. 그냥 혼자서 쓱싹쓱싹 다 할 수 있어요. 아, 이거는 좀 빠져주고 반대쪽으로 갈게요. 여기가 딱 기지 쪽이라서 애들이 그냥 무적 상태로 총을 쏠 수 있어요. 돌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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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이제 어딨어? 이 새끼 한 마리 잡아주고 내밀어. 괜찮아. 한 마리 잡아주고 어딨어?
내가 치료할 수 있다.
아, 저기요. 마이크, 아, 너무 커요, 시댕.
새 것이나 다름없을 거야.
<laughs> 이거는 보이스 기능이 있어요, 이렇게 게임 안에. 아, 이거 안 좋다. 저기는 무적지대라서 안 가는 게 나아요. 그래서 이렇게 먹고 있으면은 갈 필요가 없어요, 이거는. 자, 이런 상황은 간단하게 자리만 잡고 있으면 됩니다. 자리만 잡고 있으면 알아서, 이쪽 같은 경우는요. Hi? 맥스가, 보병이 맥스를 절대 이기지 못해요. 이쪽? 아니네? 보병이 맥스를 절대 이길 수 없어요. 이건 처음 하는 분이라도 이겨요. 잡았죠? 그리고 살짝 몸 총알 여기
우주 끝까지 밀어붙여.
새 것이나 다름없을 거야.
이제 빼야 돼요. 이제 빼야 돼요. 엔지니어가 필요한데요. 지금 엔지니어가 있나? 엔지니어. 그렇지. 아, 깜짝아, 씨. 총알 갈고요.
이쪽으로.
어디 쏘는 거야? 내가 수리할 수 있다.
뭐야? 어디지? 자, 잡아주고요.
시설은 우리 차지다.
이 졸라게 뛰쳐나올 거예요, 이제. 없어? 잡았네요. 이런 식으로 시설 점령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 맵으로 이제 총알 같은 거 재세팅, 보급하기 눌러서 재세팅 해주고요.
수리가 필요해.
그 다음에 이거는 움직일 때 맥스는 움직이려면은 역시 이걸 해야 돼.
필요하다.
이거 썬더로 타야 돼.
필요하다.
썬더로. 썬더로 안 타면 졸라 느려요.
연합군 리버 발견.
자, 썬더로 미리 탑승하세요. 얏! 맵이 진짜 많아요, 진짜. 맵이 이게 이 하나 맵이 다 달라요. 맵이 다. 다 맵이 그 맵에 각각 모양이 다 달라요. 네. 웃긴 거는 맵이 여기 하나가 있잖아요. 그 맵 주변도 다 달라요. 주변이. 전략 전술이 진짜 많아요. 이게 수천 가지, 수천 가지. 여긴 또 신기한 게 이런 맵이고. 맵이 전체가 수천 가지고, 아까 크라운 지역 있잖아요. 여기는 맵 중에서 가장 높은 지역. 여기를 먹으면 제공권 장악이 정말 쉽고요. 이런 식으로 맵이 진짜 넓고 재밌어요. 자, 썬더로 움직이자. 이거는 웃긴 게 쏜다고 해서 바로 맞는 게 아니라 그 방향이랑 거리를 잘 맞춰서, 왜 배치해?
재장전.
얘 왜 배치해 갑자기? 얘들아? 얘 왜 배치해? 저기요, 이거 왜 배치하고 가셨어요? 예. 네, 가죠. 고고. 네.
아, 이게요.
움직이죠.
이게 차량 운전수분이 나가셔서 갑자기 제가 대신 맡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laughs> 차량 운전수분이 지금.
이거 F1 누르시면 차량 운전수가 나갔을 때 제가 이 차량을 가질 수가 있거든요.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제가 볼까요, 그러면? F1 눌렀는데? 근데, 이거 설정이 다르구나, 지금.
고맙다, 세군. 고마워. 고마워. 한번 신세를 졌군.
잠깐만요. 설정이 다른가 봐.
이미 제가 가져서 안 된 것 같네요.
예, 그런 것 같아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가시죠.
움직이는 거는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여기 어딨지? 내가 어디 쪽에 움직이고 있지? 이쪽. 여기 있네요. 여기서 지금 서바 바이오랩으로 움직이고 있는데 이 친구가 존나 똥컨이에요. 나 너랑 안 놀아. 안 놀 거는 이제 재배치. 아, 맥스일 때 재배치 안 되네. 똑바로 좀 움직여봐요! 아, 왜 이렇게 못 움직여? 자, 가주시고요.
적군 건십을 주시하라.
여기
적군 건십 목격. 적군 건십 목격.
내려도 될것 같아. 딱 여기서 내리자. 움직이죠. 알아서 배치하라고. 자, 갑시다. 맥스가 뭔가 느린 느낌이 있어요. 느린 느낌? 진짜 실제로는 보병이랑 똑같은 속도로 하는데 그냥 느려요. 얘가 느린 느낌 나. 이 느낌이 느려서 그런가? 그냥? 이상해. 저거 하나 잡죠. 저기 이거. 네, 잡았고. 아, 존망이다 이거. 오케이.
타격을 중지하라.
오케이.
탈환군을 쏘고 있다.
뭐야, 얘가 쏜 거였어? 아닌데? 꺼져, 꺼져. 들어가, 들어가. 개자식아. 쉬세요, 이제. 졸라 아파. 오케이. 가자. 이거 지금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방어막 발전기 비상.
됐다. 가자.
재장전 중이다.
저기로 가야지. 아, 진짜 왜 때려. 아, 진짜 죽일까? 쏘지마, 쏘지마. 위협. 이거 뭔가 위협 사격도 근데 위협이 있어서 여기로 가셔야지 움직일 수가 있어요. 빨리 빨리. 아, 진짜 씨. 뒤질래? 아, 근데 맥스는 진짜 못 해먹겠다.
발전기가 안정화되었습니다.
맥스가 너 뭔가 기동력이 딸려가지고. 어? 나 오빠 왔다. 어딨어? 아! 뒤에 폭격기 있어! GTS, GT 250이면은 최소 사양일걸요? 그거? 최소 사양 아닌가? 제가 알기로는 최소 사양인데? 제가 알기로는 그거 최소 사양이거든요?